행사의 사회를 맡은 이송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도 할 수가 있는 겁니까? 네, 삼 개 기관이 한, 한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만큼 소프트 파워가 부족했다. 협의에서 이런 좋은 성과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준비한 활약을 했는데 어, 참으로 많이.
농진청 고등농가 데이터. 위 팀은 이공이삼 스마트농업 에이아이 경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토마토 대작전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일용직 새싹팀 석승원 팀장 외 여덟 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 영예 대상 농사 직선 이공이삼 팀 축하드립니다. 함께 상금 오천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앞쪽 카메라에서 활짝 미소 부탁드립니다. 스마트 농업 화이팅!
정말 뜻하지도 않게 열심히 하긴 했지만 이런 큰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기쁜데요. 어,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저희 기관장이신 장준영 본원장님도 고생을 많이 하셨고, 특히 어, 이번 대회를 주최하고 운영을 했던 농식품부, 그다음에 농정원, 그다음에 지비스트, 그리고 마인즈그라운드까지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근데 정말 또 감사해야 될 우리 팀원들, 정말 지난 육 개월 동안 해커톤부터 본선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모니터링하면서 에이아이 기술을 온실제어에 활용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 덕분에 대상이라는 좋은 결과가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 이 팀은 이제 시작입니다. 대회는 끝났지만 지금부터 좀 더 좋은 기술을 내재화하고 정말 좋은 제품으로 발전시켜서 농민분들이 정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올해 꼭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온도, 습도, 씨오투라고 할 수 있는 예측 기반으로 제어를 해보자 하는 틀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생장을 하고 싶다라는 입력값을 파일로 돌
스마트 농업이 혁신과 농업 데이터, 센서 데이터다 보니까 농업의 결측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데이터를
중요하게 생각해. 그래서 재배팀이 어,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대회 온실에서 뭔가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필요하다. 근데요, 이게 바뀝니다.
이런 새로운 agtech라고 얘기하죠. 여기에 관심이 많이 되는데요. 그렇죠? 자, 근데요, 보세요.
맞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하고 계신데요.
와!
갈까, 뭘 대체할까 저도 고민하고 있고 제가 만났던 기업들은 항상
변경하게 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정부에서
이렇게 카메라로 사실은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여전히
재활용 기사도 있고
우리가 네덜란드의 형태의 그런 스마트 온실
할 때 이제 아무래도
것은 기본일 것 같고요. 실제 모델은 현장에 적용될
에이아이 모델들 거부감 없이 잘 받아들여 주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데이터 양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Because now today is focused nationally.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